안녕하세요. 이번 문제는 백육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이차 방정식의 모든 실수 k에 대하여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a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인데요. 일단 실근을 가지려면 그렇죠. 판별식이 영 이상이 되면 되죠. 여기 b가 짝수니까요. 짝수 공식을 이용해서 짝수 공식 사분의 d가 영 이상이 되면 되는데요. 자, 여기 지금 이차항 계수가 일이고 일차항 계수의 반, 그게 B-에 해당하는 거잖아요. 일차항 계수의 반이 이렇게 되어 있고 상수항 C에 해당하는 것이 마이너스 A 플러스 십인데요. 짝수 공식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 이상이 되면 되니까 이거 제곱하면 마이너스를 제곱하면 플러스가 되니까 이것만 제곱하면 되죠. 마이너스 에이씨니까요. 마이너스 에이씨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십 이렇게 되는데 이것이 일단 영 이상이 되면 됩니다. A 제곱, 아 여기 A 플러스 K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십, 지금 이것이 영 이상인데요. 여기 보시다시피 A 플러스 K의 제곱은 항상 영 이상이잖아요. 이건 항상 영 이상인데 지금 이 판별식이 모든 실수 K에 대하여 항상 영 이상이 되어야 된다라고 결론적인 식이 나와 있어요. 그런데 여기 앞에 부분은 제곱이어서 항상 영 이상이죠. 그러면 이 부분만 영 이상이 되면 이 판별식은 항상 영 이상이 되겠죠. 그래서 A 마이너스 십이 영 이상이 되면 되니까 A는 십 이상이 되면 됩니다. 이때 실수 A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구하는 답은 십이 됩니다.